하나, 둘, 셋, 넷.
건강을 찾아! 건강을 건강을
한 번 더. 찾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사랑을 찾아! 사랑을 찾아! 사랑을 찾아!
어머니들, 우리 행복을 찾고 사랑도 찾고 우리 건강도 찾아보자고요. 그런데 그냥 하면 안 돼. 자기가 외쳐야 돼. 행복을 찾고 건강을 찾고 사랑도 찾고 이 세 가지를 다 찾는데 외쳐야 된다 했죠? 오케이. 자, 한번. 그런데 동작 하기 전에 동작이 있어요. 자, 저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쌓고 쌓고 요렇게 동작을 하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힘을 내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건강을 찾자! 이렇게 외치는 거야. 제가 건강을 한번 해요. 찾자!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시작! 건강을 찾자! 건강을 찾자! 건강을 찾자! 오, 좋아요. 외치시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것까지 합치면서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건강을 찾자! 건강을 찾자! 어, 우리 아버님, 아버님, 건강을 찾아! 건강을 찾자! 어우, 야. 오, 야, 이게 힘한 아버님 대단하시네. 자, 그러면 여기 아버님 말고 여기 다 같이 여기 한번 세워볼까요? 자, 건강을 찾자. 건강을 찾자! 건강을 찾자! 이 아버님 목소리밖에 안 들리네. 어, 해야자고. 자, 여기. 자, 건강을 찾자. 해볼까요? 건강을 찾자! 건강을 찾자! 오, 여기보다 나. 여기. 자, 시작. 건강을 찾자! 건강을 찾자! 여기가 제일 나은데? 아니, 제일 나아. 사람 오는데 왜 이렇게 잘해? 오, 한번 해볼게요. 주의. 잘하게 생겼어? 어, 그래요. 일단 먹여, 저기는. 어, 주의. 어머니, 머릿속에 기억하세요? 이거 기억나요? 나, 안 나? 어, 자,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건강을 찾자! 건강을 찾자! 어, 좋아요. 두 번째는 어머니, 건강을 말고 행복을 찾자고요. 행복을 찾자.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행복을 찾자! 행복을 찾자! 오, 좋아요. 자, 이제 사랑을 찾아보겠습니다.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 아니야? 왜 웃어?
<laughs> 아니야? 맞죠? 어머니 사랑이 뭐 나이가 뭐가 중요해. 사랑을 합니다. 어머니 내가 봤을 때는 사랑을 찾자는 목소리가 제일 클 것 같아. 아니요, 아직 아니요. 자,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사랑을 찾자. 사랑을 찾자. 어우, 사랑도 찾고 행복도 찾고 건강을 찾는데, 자, 처음엔 제가 해드렸어. 이제는 어떻게 하냐면, 자, 여기 어머니, 여기는 먼저 뭐냐면 제가 이렇게 하면 행, 자, 건강이라고 얘기해요. 건강을 찾자, 여기 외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행복을 찾자, 여기는 사랑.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어머니들이 한번 해본 거예요. 자, 해볼게요. 자, 건강, 여기는 건강, 행복, 사랑입니다. 자, 시작!
건강을 찾자!
여기 찾자! 오케이? 외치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시작!
건강을 찾자!
그렇지! 자, 여기 시작!
행복을
찾자! 찾자! 그렇지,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요. 어, 오케이? 여기가 외치면 여기가 찾자! 여기가 외치면 요 두 명이 찾자! 여기 외치면 여기가 찾자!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자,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건강을 찾자!
어머니 두 번 하면 두 번 해줘야지. 잘하니까 내가 한 번 더 시켰더니 아예 안 되네.
근데 선생님 두 번 하면
아니, 잘하니까 한 번 더 하면 더 해줘야지. 아유, 알았어. 한 번만 할게, 한 번만. 어, 한 번만 할게. 어, 너무 또 두 번 하니까 또 헷갈려가지고 또 못할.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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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알았어, 알았어. 자, 한 번씩 할게요. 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건강을 찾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행복을 찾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사랑을 찾자!
어머니밖에 기억을 못하나 봐. 어머니밖에 대답을 안 하네. 나머지 뭐 하는지 모르겠어. 아, 했어? 했어? 아, 우리 어머니가 사랑해. 나머지 이렇게 한 거야? 아이, 우리 다시. 오, 잘 되고 있어요. 어머니, 두 번 해볼게요. 이제 두 번 해볼게요. 오케이? 행복을 찾자. 행복을 찾자. 이렇게. 오케이. 자, 여기는 건강, 행복, 사랑. 두 가지 다 찾아, 세 가지 다 찾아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건강을 찾아! 건강을
잘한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행복을 찾아! 행복을
잘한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행복을 찾아! 행복을 찾아!
어머니 또 까먹었어? 사랑이잖아. 늙어서 사랑하기 싫어? 아이, 그렇네. 아이, 진짜. 그렇게 외치더니 사랑할 상대가 없으니까 이제 지쳤어? 어, 아까 전에 계속 사랑, 사랑 얘기하더니 에휴, 사랑이 안 오나 보다 이런 거야? 아, 참. 아, 어머니 이번엔 세 번 할 거예요. 세 번. 오케이? 찾자 찾자 하면서 어머니 사랑, 건강, 행복을. 어머니 여기 사랑이야. 사랑해. 오케이? 어, 찾을 수 있겠지 뭐. 자, 갑니다. 어, 자, 여기는
건강, 행복.
행복, 행복. 여기는 여기는 그렇죠.
건강.
그런데 어머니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순서를 바꿀 거야. 여기가 먼저 나올 수도 있고 여기가 먼저 나올 수도 있고 여기가 먼저 나올 수 있어. 오케이? 그렇게 바꾸자고요. 한번 해볼게요. 제가 처음에 이렇게 하면 여기가 먼저, 요렇게 하면 여기가 먼저, 요렇게 하면 여기가. 오케이? 자, 어디가 나올지 몰라요. 순간 생각하면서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행복을 찾아! 행복을 찾아! 행복을
잘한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건강을 찾아! 건강을 건강을
한 번 더! 찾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사랑을 찾아! 사랑을 찾아! 사랑을 찾아!